음.
아, 그러면 목사님, 많은 광야 생활을 십오 년, 십육 년을 거치고 나서 이제 목사님께 사역을 약 삼십 년을 하셨잖아요.
네, 예.
그죠? 이 길을 잘 오셨다고 생각,
저는 이제 삼십 년 목회를 마치면서 이제, 이제 결론은 내가 후회하지는 않는다.
네. 네.
어, 후회는 내 목회하는 게 또 후회하지는 않는다. 왜? 그동안에 주님 나와 함께 했고, 어, 내 기도를 들으셔서 어쨌든 간에 모든 일을 순조롭게 일이 다 이렇게 진행이 되어진 과정을 볼 때 절대 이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불러서 그때 그때 그 사용하셨다.
네. 음,
그렇게 저는 이제 보지요.
목사님의 은퇴하면서 나오시면서 어떤 감회였는지 듣고 싶습니다.
음, 제가 이제 그 은퇴하고 나올 때 허무감을 느꼈습니다.
아, 허무하셨어요?
예, 왜 그러냐면은, 아, 이게 그러면 이제부터 내가 이제 세상에 나가서 세상처럼 마음껏 살고 이렇게 할 것이냐, 아니면 일을 찾아서 할 것이냐, 그런 것에 이제 부딪히게 됐죠.
음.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는 일거리를 주세요라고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이 길을 이번에 여셨어요.
네.
그래서 모든 것은 내가 계획할지라도 하나님이 네 발걸음을 인도한다는 것을 나는 매일같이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한다 했지만은 하나님은 아니요. 내가 원하는 게 이 길이요. 그 길을 빨리 찾아서 가면은 그 인생은 나이에 상관없이 성공한 인생이 될 것이다. 그런 확신을 저 나름대로 가지고 그 사랑하는 후배들에게, 나를 사랑하는 모두에게 나누고 싶은 것이 참 간절합니다.
아멘. 음. 네.
제가 평신도 때 이제 군산 중동교회에서 청년부로 결혼해도 이제 젊으니까 청년 활동을 했는데, 그때 독립문교회 지금 고인이 되신 임영재 목사님이 군산 중동교회 집회를 하시는데
네. 네. 네.
얼마나 열정적으로 막 설교하고 울면서 막 울면서 막 애절하게 막 설교하는 것을 이제 성가대에서 여기서 금방 보이잖아요.
음.
가깝게 보이잖아요.
네. 네.
강사님이.
네.
이야, 어떻게 하면 저렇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 나도 목사가 되면 저분처럼 좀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좀 전도자가 되게 해달라고, 음, 부흥사가 되게 해달라고.
아, 아, 그런 성가, 네.
이제 그때 집사 때 잠깐 내 안에 그게 왔다가 싹 지나간 거예요. 그 목사님 보니까 어떻게 저렇게 울면서 애절하게 저렇게 열변을 통하면서 설교를 하실까.
음,
감동을, 은혜를 받아버린 거예요.
아,
나도 하나님 불러서 나도 전국 방방곡곡 다니면서 저분처럼 내 복음을 유치고 부흥해서 인도해야 되겠다.
네. 네.
그런 마음이 잠깐 은혜, 그때 은혜 받을 때 왔다가 또 부흥이 끝나니까 또 싹 원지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또 잊어버리시고.
예, 난 잊어버렸는데, 아, 은퇴를 하고 나도 하나님 결국은 이 길을 가게 하시구나.
<laughs> 네.
그래서 이번에 내가 또 그 길이 또 열렸잖아요.
아,
이번 추석에 인천에서 오신 어느 목사님 부부가 오셔서 이제 어떤 다른 목사님이 간증을 하더라고요.
네.
그분도 십오 년 전에 은퇴를 해가지고 돈을 다 쓰고는 이백만 원이 남은 거예요.
음,
이걸 어디다 어떻게 보람있게 쓰느냐. 내가 십오만 원을 가지고 가난한 교회, 개척교회나 미자립교회 가서 설교해주고 내가 십오만 원 주고 와야지. 그렇게 하고 이제 몇 주 하니까 이백만 원이 떨어지더래요.
아, 음,
아니야, 나 여기서 끝났는갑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계속해서 돈을 부어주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라도.
누구를 통해서라도, 네,
예, 부어주더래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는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지금은 오십만 원을 주어가면서 어려운 교회에 가서 어, 빵도 주고 이제 그 선교비도 오십만 원 전해주고 오는데 그렇게 기쁘다고 지금도 하고 있다고 팔십오 세인데, 예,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에 아, 할 일, 이것이 내가 할 일이다.
네. 미자립 교회 가서, 네, 네, 네. 팔십오 세세요? 네. 아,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내가 막 울렁거리면서 안에 막 뜨거움이 있더라고요. 아, 이건 아, 하나님이 이걸 하시게 하는구나.
그러셨구나. 음, 목사님 어떤 사역을 하시는 거세요?
저는 이제 그래서 그분이 간증하는 그 목사님처럼 그분도 그분은 그분 나름대로 하고 나도 이 사역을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제가 이십만 원을 딱 정했는데, 그랬는데 그분이 이제 인천 가시고 나서 바로 돈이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아, 음, 네.
이십만, 예, 이십만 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목사님한테요? 네, 네,
지금 통장에 돈이 좀 들어와 있어요. 벌써 네 군데 지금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선교비가 지금 준비됐고, 그 나를 그 누가 소개를 하든 불러주든 간에 하나님이 말씀을 선포할 때 그 장소를 안 주겠느냐, 그, 예, 복음 선포를 안 주겠느냐.
네. 복음 선포할 곳을
그래서 이제 그게 믿어지니까 어쨌든 나는 기도하고 그냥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 어디 가, 예, 가는 거예요. 이제 빵 구워가지고 가서 놀아드리고, 예, 예.
목사님의 그 강력한 무기인 빵을 만드셔가지고,
빵이랑 무기를 가지고 그냥 선교비 가지고 가서 설교하고 그냥 오는 거예요. 이미 준비는 다 됐는데 이번에 이제 이렇게 주와같이 티비 통해서 더 이게 널리 알리게 되어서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있죠.
네. 네. 아. 그럼 목사님에게 앞으로 펼쳐질 그, 그 사역에 제목을 단다면 뭘까요?
저는 이제 그렇게 이렇게 했어요. 음, 순회 복음 전도자라고, 예, 순회 돌아다니면서 순회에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
순회 복음 전도자. 네. 복음 전도자. 네.
이게 나는 뭐 어떤 목사라기보다 그냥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그렇게 내 생애를 이제 마감.
네.
어느 순간에 이제 부르실 때 있을 것 아니에요.
음. 음.
그날까지 빵 구워서 복음 전하고 이런 일을 이제 저희 집사람하고 같이, 예, 같이, 어, 이렇게 이제 선교 여행을, 선교 여행이라고 보다도 막 선교를 그렇게 해서 교회 안에도 우리 이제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교회 안에도 예수는 믿지만 구원 확신도 없고 천국 간다는 확신도 없고 그렇다 해도 지옥은 가기 싫고 그런 분이 있단 말입니다.
네. 아, 사모님하고 같이요? 이야. 네. 네. 네, 네.
나는 어느 교회든지 딱 한 사람, 그분이 있다 본다면 제 설교를 듣고 회개하고 나 진짜 이번 기회에 나 천국 갈란다 하고 확신을 가지면, 예, 그러면 나는 내 사명을 어, 다 했다.
네. 음, 구원의 확신을. 그러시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어느 교회를 가든 딱 한 사람, 내가 이제 설교하다가 성경 구절을 이제, 이제 사인을 하면은 사모님 그저 글을 잘 읽거든요.
네. 네. 아, 사모님께서도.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성경 구절을 크게 읽어주고 내가 그, 그 말씀을 이제 설교하는 거죠.
네. 아, 그럼 사모님 말씀을 봉독을 하시는 그런 역할을 하여.
그렇지. 성경 봉독하는 그런 역할로 같이 사역을 하는 거죠.
성경 봉독. 네. 같이 하셨구나.
같이. 예. 음, 내가 목회하는 동안에 그 예배 시간, 대예배 시간이나 모든 수요 예배나 성경은 사모님이 다 읽었어요.
네. 네. 아, 음.
제가 대신 읽느니. 또 이 사역도 같이 가는 게 좋지 않겠냐.
아, 이미 예비되고 준비 다 돼 훈련이 끝나신 <laughs> 이제 목사님 사모님하고 이제 가신다는 거죠, 그죠?
예, 예, 예. 예.
영의 양식과 육의 양식도 있고 또 물질도 있고 또 사모님하고 같이 가는데 교회는 하나님께서 연결을 시켜주실 거라고.
예. 연결시켜 주는 대로 나는 어디든지 가겠다는 거죠.
아,
섬이든, 뭐, 어떤 산골이든, 뭐, 시골이든, 그 도시든 따지지 않고, 하나님 보내주실 때는 그냥 보내겠어요.
네. 음,
어떤 뜻과 계획이 있으면 보내겠지요.
네.
하나님 어디 갈지 몰라요. 하나님 보내주세요. 저는 그렇게 그냥 기도하고, 절대 내 계획, 내 뜻이 아니고, 성령님 그분의 음성을 철저히 듣고, 가라는 데는 가고, 가지 말라면 안 가고, 내, 이제 내 작은 믿음이지만, 어, 빵 선교를 십삼 년 동안 이렇게 무료로 드려도 하나님이 끊임없이 빵을 굽게 끓으면 선교비가 들어오는데, 네가 나가서 정말 나를, 나를 위해서 생명을 살린다는데 내가 너 돈 대줄게.
음, 음, 네. 네.
주님이 그렇게 하지 않겠느냐. 그런 이제 믿음이 있어요. 어, 지금은 아무것도 들리는 것도 보이는 게 없지만은 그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이 공급해 그 힘으로 여기까지 왔지 않느냐.
음. 네.
그런 것에 대해서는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시구나.
예, 그리고 내가 이제 좌우명이 할 수 있다니까, 할 수 있다니까 그걸 항상 할 수 있다는 거는 입으로 되새기면서, 그러나 할 수 있는데 내가 한다는 건 교만이고, 주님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내가 주님이 나에게 능력 주시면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아. 음. 음. 음.
그것이 내 인생의 어떤 지표가 됐어요.
아, 그러시구나.
좌우명이 됐고, 아무 뭐 두렵고 걱정 어떻게 그거지 이게 없어요.
네. 음.
그냥 감사하죠. 무척 감사하죠.
네. 그 순회복음 전도 사역에 성령께서 또 목사님을 또 이끌고 앞서 행하시고 또 그곳에서 목사님을 기다리고 있으실 거라고 저는 믿고 알려주는 도구로서 주와같이 티비가 쓰임받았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예, 이번에
목사님의 인생을 농사로 비유를 한다면, 예, 인생 면모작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예. 이제 저는 음, 우리 인생은 삼모작이다. 이건 제가 이제 기도하다가 생각한 거예요. 어, 태어나서 삼십 대까지는 열심히 공부하고 실력 쌓고 이것을 일모작이라고 본다면, 삼십 넘어서 육십 세까지는 그때 이제 왕성하게 사업도 돈도 벌 수 있는 기회가 육십 보통 이제 초반 중반이죠. 그러면 나는 그걸 인생 이모작.
네.
그러면 나는 지금 이제 은퇴를 했으니까 인생 삼모작을 시작한다. 언제까지? 천국 갈 때까지.
천국 가실 때까지.
예. 이 기간 동안 삼모작의 활동 안에 놀면 안 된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고 인생 삼모작을 좀 멋있게 내 생명을 백 살까지 가준다면은 내가 지금부터 무엇을 할 것이냐. 칠십이니까 그러면 삼십 년이라는 어마어마한 긴 세월이 남았는데, 저는 그 답을 이번에 찾았어요. 순회복음 전도 사역을 인생 삼모작으로 저는 정했어요.
음,
농사에 비유하면 난 지금 인생 삼모작을 시작했다.
네.
음, 이게 나는 굉장히 지금 나 혼자 설레이고 기대가 되어지고, 어, 그래요. 예, 그래서 참 감사하고.
알겠습니다.